어쨌든 지금의 나를 있게 해준 특별한 은사님이 있다 없다.
결국 멘토라고 할 수 있다면은 저는 뭐 그래도 우리 문희상 의장님이시죠.
네.
문희상 의장님과 지금 30년을 동고동락을 같이 했거든요. 그래서 조광한 하면 문희상, 문희상 하면 조광한 그럽니다.
오.
그러니까 멘토라면 우리 문희상 의장님을 빼놓을 수가 없고요. 그 다음에 가장 그래도 저한테 영향을 많이 미쳤던 분은 장헌조라는 분인데 저 첫 직장생활, 무역회사 제 첫 직장생활에 사수셨어요.
네.
그분을 통해서 세상을 배웠습니다. 우리 문희상 의장님이시죠.
내 휴대폰에 설치된 앱 중 꼭 추천할 만한 앱이 있다.
앱.
네.
예, 제 휴대폰에는 앱이 거의 없습니다. 저는 약간 컴맹 수준이어서 그래서 저는 SNS 잘 안 하잖아요.
No.
아니 근데 예, 제가 그 가장 유용하게 쓰는 거는 전 차가 없었어요. 시장 되기 전까지. 버스와 지하철, 교통카드. 근데 버스, 교통카드 갖고 교통카드를 통해서 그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하면은 10만 원 이내에 다 해결이 돼요. 그리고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을 저는 그렇게 봐요. 인생의 굉장히 큰 즐거움이 평범한 즐거움. 인생의 굉장히 큰 즐거움이 평범한 즐거움.
네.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데요. 시장님께서 추천하는 남양주의 hot place 세 곳.
남양주에서 hot place는 우리 저 조안에 있는 저 이 물의 정원입니다. 물의 정원.
가까이서 좀 잡으세요.
여기 계죠.
네.
물의 정원.
이거 어디예요?
물의 정원이라고 저 경의중앙선 운길산역 바로 옆에 있어요.
네.
그리고 저 우리 남양주에 또 중요한 곳은 여기 금곡동에 있는 시청.
네. 네.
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진을 꼭 제대로 붙이면 재미없잖아요. 거꾸로 한번 붙여볼게요.
네.
이렇게 그죠?
네.
예.
네.
금곡동에 홍유릉이 있어요.
네, 네.
홍유릉이 우리가 1910년에 나라를 빼앗겼습니다.
네.
나라를 지키지 못한 고종의 그 한과 아픔이 서려 있는 능이죠. 그래서 우리 홍유릉이 황제릉의 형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즈넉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홍유릉 앞을 우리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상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가 상해 임시정부고 하나가 그 만주에 있었던 신흥무관학교입니다. 그 신흥무관학교를 전 재산을 털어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이석영 선생님이 남양주 화도읍 분이세요.
네.
그래서 그분의 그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기리기 위한 이석영 광장과 이석영 기념관을 여기 만듭니다.
그래서 남양주의 여기를 hot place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남양주의 hot place는 여기 이 진접이죠. 여기 진접에 있는 광릉 수목원입니다. 예. 그 광릉 수목원, 예, 자연자산이죠.
그렇죠. 정말 큰 자연 재산이죠.
이 광릉 수목원이 주는 그 아름다움. 그러니까 여름의 무성함, 봄의 발랄함, 그리고 가을의 완숙함, 그리고 겨울에 하얀 눈이 왔을 때 우리가 딱 마음을 한번 깨끗하게 해보고 싶은 정화작용.
나 잡아봐라 막 이렇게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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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<laughs>
예.
시장님 정책 중 시민이 가장 기뻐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적어주세요.
많은 분들이 제가 그 계곡을 정비한 거에 대해서 계곡 정비, 하천 정원화, 요거를 제일 많이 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제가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 도서관의 도서관에서 즐기는 행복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우리 화도읍에 새로 지금 금년 5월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는 뉴미디어 도서관, 그리고 금년 말에 오픈을 할 예정일 사암 유스센터.
예, 예.
그래서 청소년들이 좀 더 접근할 수 있는, 그렇게 접근하고 싶어, 내가 가고 싶어하는 그런 장소, 공간을 좀 많이 만들고 싶어요. 예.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데 청소년 출입금지 많잖아요, 우리나라 대부분. 예. 그래서 저는 청소년 외 출입금지를 꼭 만들어 보고 싶어요.
그거 뭔 소리예요?
외자 하나 없어요.
지금 진짜 어려운.
그러니까 청소년만 들어가는, 예. 청소년 외 출입금지. 예, 꿈을 키워갈 수 있는 청소년 공간입니다. 예.
이제 2020년 시장님께서 마무리입니다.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, 없다.
있죠. 예.
있어요, 있어요. 그러니까 yes죠. 예, 예. 요번에 2020년에 해야 될 일은 경춘 분당선 직결 연결이에요.
네.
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.
왜냐하면 작년, 재작년부터 밀어 이제 굉장히 그 열심히 그 중앙 국토부 코레일 <clears throat> 이렇게 청와대 뭐 이렇게 다니면서 그 절박성을 말씀드렸는데, 경춘선은 그 이 남양주를 관통하는 그 철도입니다.
네.
그런데 도시철도가 아닌 국철입니다. 그래서 이 경춘선의 이 국철을 도시철도화 시키는 게 중요하고, 지금 기존의 분당선이 수원에서부터 청량리까지 와요. 그리고 기존의 경춘선이 춘천에서부터 청량리까지 가요. 이 이제 전 차량이 다 가지는 않지만, 그러니까 상징적으로라도 경춘선과 분당선이 연결돼 줘야 돼요. 그건 어떤 의미를 갖냐면 강원도 춘천과 경기도 수원이라는 도청 소재지가 서로 연결이 된다는 의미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남양주의 시민들이 기차를 갈아타지 않고 청량리를 거쳐 왕십리를 거쳐 강남도 가고 분당도 가고 수원도 가는 겁니다. 그거는 이쪽 수도권 동북부 지역의 주민들이 강남으로의 그 이동을 원활하게 한 점도 있지만, 강남 지역에 또는 경기 남부 지역의 많은 주민들이, 시민들이, 국민들이 기차를 갈아타지 않고 우리 그래도 청정 지역이라고 하는 춘천까지 갈 수 있다는 교통에 대한 새로운 혁신적 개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 실제로 경의선과 중앙선이 서로 합쳐져서 경의중앙선이 돼서 지금 문산에서부터 양평까지 다니고 있어요. 그것을 하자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 일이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안 하면은 그거는 공직자로서의 직무유기라고 생각하는 거고, 그 다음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어서 못한다 하면 그거를 돌파하려고 하는, 국민을 위해서 돌파하려고 하는 공직자로서의 기본 자세가 안 돼 있는 공직자라고 저는 주장할 수밖에 없어요.
그래서 하시고 싶다. 할 거다.
해야 됩니다. 하시고 싶다가 아니라 이건 해야 됩니다.
이제 말씀을 잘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. 남양주시도 또 우리 정부도 또 국토부도 굉장히 불편해 할 수 있는 말을 제가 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우리 보통 사람들은요, 굉장히 어려우면 돈이 최고인데 남양주시에 오면 돈이 있습니다. 70만 원으로 꽉 잡으십시오. 돈을 벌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